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입니다. 뭐 연이틀 계속적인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우리가 상승력을 보여준다. 그래서 계속적인 매수 상태가 유지되면서 급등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아닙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에서 안정적인 지지라인을 테스트 받으면서 움직인다. 이걸 우리 뭐라고 합니까? 조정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다. 자, 스페이스 아이디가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업비트에 상장 이슈가 나오게 되면 빗썸과 가격 조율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장 빔을 쏘아 올린다 하더라도 다시 상승력을 다시 한번 반납하고 그 단가를 조절한 다음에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이미 빗썸에 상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린 그래서 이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이 부분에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무엇을 갖고 있는지 이것을 먼저 확인해야 된다. 제가 이 아이디, 이 스페이스 아이디는 바이낸스의 고래가 직접 시장 컨트롤하고 있다, 마켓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투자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야 될지, 수익 구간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스페이스아이디 코인 오늘 날짜 현 시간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고가는 팔백구십팔 점 육 원, 저가는 팔백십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했을 때 삼십 분봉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 라인 어딥니까? 구백구십 원입니다. 구백구십 원 라인의 종가 기준으로 만들었고 하방 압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이 하방 압박 받았을 때는 뭐였습니까? 빗썸과의 해당되는 가격 조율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지만 이 부분에서 가격의 조율이 나온다는 거. 더군다나 여기 라인이 어딥니까? 육백팔십 원대. 육백팔십 원대를 지지라인 받고 다시 끌어올려주고 재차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횡보 라인 어딥니까? 팔백이십팔 원. 또 다음은요, 팔백팔십 원 라인. 요렇게 안정적인 계단식 상승력을 보여주는데 급등 절대 안 시킵니다. 왜? 확실한 고래들이 있는 만큼 이 고래들은 안정적인 이런 패턴을 가져가면서 조정 라인을 받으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시간 팔백오십 원 라인을 받고 있는데 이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 어떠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확실한 매수와 매도의 관점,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까? 나는 상장 빔을 쏘아 올릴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지금 하방 압박 받고 횡보 라인 가져오니까 아직까지도 손실 구간이다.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할까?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까? 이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안정적인 비중을 나누어서 드릴 거니까 이 부분까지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스페이스아이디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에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이 설날입니다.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자, 이 모든 부분은 제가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거든요. 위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입니다. 여기다가 숫자 일 번이에요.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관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얼만큼 튀어올랐습니까? 팔십 퍼센트의 급등력을 만들었다. 자, 그 뉴스를 보면서 차근차근 설명 한번 해드려볼게요. 자, 보시죠. 스페이스아이디 코인 팔십 퍼센트의 폭등을 했습니다. 업비트에 상장했습니다. 언제입니까? 이월 팔일 날짜입니다. 근데 제가 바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빗썸에 이미 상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빗썸과 가격 조율이 나올 수밖에 없고 상승했다가 하 상승폭을 반납했다. 이 부분은 훨씬 더 좋은 이점입니다. 왜? 확실한 바닥 구간을 만들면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도 충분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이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에 누가 들어가 있고 누가 세력인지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게 너무 중요하겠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이월 칠일 날 나왔던 속보 내용이었습니다. 업비트 주소에서 이월 칠일 날 오천이백만 달러 상당의 아이디, 스페이스 아이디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어디로 출금 입금됩니까? 자, 디더블유에프 랩스의 추정 주소에서 오케이엑스에서 백칠십만 달러 아이디가 출금한 다음에 어디로? 바이낸스로 백십이만 아이디가 입금되었다. 자, 고래가 지금 이동 경로를 펼쳐내고 있다라는 거. 고래가 움직인다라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거래량과 함께 그 부분에 대한 매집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봐도 우리는 충분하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거든요. 이 속보 내용이 이월 칠일 날 나왔고요. 그 이후에 어떠한 내용이 나옵니까? 바로 이 부분이에요. 디더블유에프 랩스, 지에스알 마켓, 스페이스 아이디의 마켓 메이커로 추정하고 있다라는 거. 자, 마켓 메이커, 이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입니다. 마켓의 플레이어, 마켓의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는 이 고래들은 바이낸스에 기반하고 있는 도메인 서비스 제공업체 스페이스 아이디의 마켓 메이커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자, 바이낸스가 어딥니까? 바이낸스. 여기는 코인 일 위 거래소입니다. 일 등 거래소, 일 위 거래소가 바이낸스인데 이 바이낸스에서 해당되는 부분의 도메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그게 누굽니까? 바로 아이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코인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을까? 그 부분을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이거 보세요. 스페이스 아이디의 투자자의 추정 주소로 되고 있는 삼백십만 아이디가 다시 한번 바이낸스로 입금되었다. 자, 지금 이 바이낸스 코인 일 위 거래소는 이쪽으로 계속적인 유입량이 늘어나고 있죠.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고래들의 움직임이 조만간 시작할 수 있는 매집 구간을 계속적으로 형성하고 있고 이 부분과 함께 변동성은 무조건 보여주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우상향 패턴을 유지하고 있다. 고래의 움직임이 점차적으로 시작할 거고 슈팅 구간이 나오기 직전까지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될까요? 확실한 매입 단가 높으시다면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이거 여러 번 설명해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까? 지금 시점에 변동성을 많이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있지만 어느 라인입니까? 이 박스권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백팔십 원, 팔백삼십 원 이 박스권 라인에서 확실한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움직인다. 삼십 분 봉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서 언제 유입되었던 거래량들이 어디 위에 위치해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거든요. 여기에 유입됐던 물량들 다시 한번 재차 유입되었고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유입되었던 여기 이 시점들을 판단하게 되면 이 고래들의 목표 단가가 어디인지 또한 그 목표 단가는 어떠한 추세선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 될지 이게 답이 나와 있죠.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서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할까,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까, 나는 수익 구간이다, 나는 어느 정도는 매도하고 싶은데 현금 비율이 전혀 없다, 그러면 무조건 매도 시점은 잡아야 되겠죠. 그것도 비중을 나누어서 매도하는 시점도 잡아야 되고, 나는 매입 단가 높다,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도 잡아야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딱딱 잡아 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지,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 어떠한 움직임을 같이 현재 시점부터 보여줄지, 설 연휴 내내 움직임 계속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스페이스아이디 코인 어디까지 움직일까? 그 목표 단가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에서 해당되는 그 부분의 아이디어를 찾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잘 보셨으면 문자도 한번 받아보시고 카톡방 주소 들어와서 같이 한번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부분 다 무료라는 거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